예.
몰,
이번에 보내주신 거.
아, 예, 예.
모르면 그냥 모르면 그냥 그대로 그냥 저
지금 예. 이, 이, 이것도 바로 이제 처음부터 띠지를 보면 앤더슨이라는 이제 제품이고, 앤더슨은 미국에서는 되게 큰 회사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지만 얘네가 이제 자기네들만의 표준 규격을 만들어 놓고 가격이 좀 비싼 브랜드긴 합니다. 이, 이 회사가. 그리고 이제 알파파는 이제 딱 알파파는 냄새부터가 그냥 알파파. 예.
음, 냄새가
특유의 냄새가 딱 있잖아요. 두가 건초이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다 화분과인데,
두과 하방 화분과도 몰라.
아,
배웠나 학교에서? 두과 화분과라는 건 배웠나?
그거 어떻게 배워요?
아, 그죠, 그죠. 땅콩 계열 있잖아요. 그 단백, 단백이 높은, 유일하게
이파리가 넓적한 거는 두과라 그러면 돼. 두과.
그런 것도 있어. 형, 형상, 형식적으로.
거의 형식적으로 보면 거의 그렇게 보면 돼.
그리고 거의 우리 낙농농장에서 두과 쓰는 거는 알파파밖에 없어요. 이게 보면 이게.
토끼풀.